난 내 공주 예쁜 뚱이. 난 예쁜 예뻐 예뻐. 은빛 왕관 쓰고 보석 반지 끼고 미스 코리아가 될 거예요. 모두 모두 날 보고 예쁘다고 하고 싱글싱글하고 해주면 왕자님들 주르륵 와르르 넘어가죠. 내 이름 뚱이 깜찍 발라둥이. 너무 예쁜 뚱이에요. 나를 보면 신기하고 웃으세요. 난 귀여운 뚱이니까. 어떠세요? 내가 너무 예쁜가요? 난 예뚱 뚱이에요. 예쁜 드레스에 빨간 눈도 입술. 난 귀여운 공주예요. 내 이름 뚱이 깜찍 발라둥이. 너무 예쁜 뚱이에요. 나를 보면 신기하고 웃으세요. 난 귀여운 뚱이니까.
한가한 주말 오후, 뚱이네 가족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어허, 봉구네 가족이 뚱이네 집에 왔군요.
안녕하십니까, 뿅.
공자뚱.
<laughs>
안녕하세요. 봉근의 엄마가 말했답니다. <laughs>
또 나왔다 순미 씨의 버릇, 우연동화 말투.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봉구 어머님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낚시하러 가자고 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아, 그랬나요? 우린 주말이면 자주 낚시를 간답니다.
우리 가족은 제대로 낚시해본 사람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그럼요, 괜찮지요.
일단 들어오시죠.
<laughs> 아마 뚱이도 무척 좋아할 거예요. <laughs>
<laughs>
뚱아, 낚시 가자, 뿅.
허허, 뚱아, 낚시 가는 복장 맞니?
뚱아, 옷이 좀.
예뻐, 봉구씨?
와.
물고기들이 나한테 반해서 몰려들면 봉구씨가 잡게 해줄게.
뚱아, 물고기는 그렇게 잡는 거 아니다.
어떻게 잡는데?
<laughs> <laughs> 뚱아, 물고기는 지렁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낚싯바늘에다가 지렁이를 매달아 던지면 물고기들이 몰려 덥석 물어버리지.
지렁이요?
음.
예.
지렁이가 저보다 예뻐요?
네, 그럼 지렁이가 훨씬 더 예쁘지.
지렁이는 뚱이처럼 예쁜 눈, 코, 입도 없잖아요.
응, 하지만 지렁이는 뚱이처럼 똥배가 없잖니. 일자로 쭉 빠졌잖아. <laughs>
아, 그럼 엄마도 지렁이보다 못생긴 거네요?
뭐?
엄마가 똥배 더 많이 나왔잖아요.
아, 그래, 똥배 많이 나와서 미안하다.
4살 뚱이 놀리려다가 오히려 한 방 맞은 33살 미인양이랍니다.
<laughs> 뚱아, 물고기들은 지렁이가 예뻐서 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물고기들은 지렁이가 맛있대.
물고기는 이상해요.
물고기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상할걸?
왜요?
물고기가 먹지 못하는 것을 맛있다면서 먹으니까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당연한 거야. 그럼.
그럼 물고기는 초콜릿도 사탕도 초코빵이도 싫어해요?
음.
왜요?
못 먹으니까.
왜요?
이빨이 없으니까.
왜 이빨이 없는데요?
물고기니까.
아, 오래간만에 나왔다. 어린아이들의 필살기 왜 공격? 순수씨 이대로 지고 말 것인가?
왜 물고기인데요?
4살 뚱이 공격에 당한 순수씨랍니다.
와, 공기 좋다.
<laughs> 그러게요. 낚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준비를 해볼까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오, 우와, 두 분은 능숙하시네요.
아, 부러워요.
처음이 어렵지 해보면 쉬워요라고 말했답니다.
순미 씨의 말투는 여전히 적응 안 되네요.
아, 그렇군요. 그럼 나도 한번.
치렁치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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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렁치렁.
에? 순수 씨 설마 지렁이를 무서워하나요?
그런 거 아니대.
아? 순수 씨가 당황하거나 울 때만 나오는 사투리?
아, 아니대. 무서운 게 절대 아니대.
치렁치렁 치렁치렁.
우와!
무섭대. 지렁이는 징그럽대.
아, 지렁이가 뭐가 무섭다고?
지렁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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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지렁.
<laughs> 에?
<laughs> 여보야, 너무한데.
아, 미안해요. 우리 자기야 놀라는 모습이 정말 귀여워서 그랬어요. 이제 안 그럴게요. 이야? <laughs> 자요, 이제 던져넣기만 하면 돼요.
아, 고마워요, 여보야.
<laughs> 이야?
뚱이 어머니는 처음인데도 잘하시네요.
<laughs> 그러게.
그쵸?
아, 어머나, 감사해요.
그럼 나도. 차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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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요, 여보?
머리에 호두 생겼어요. 둥수 봉작가.
봉자다.
봉자는 둥수를 좋아한답니다. 하지만 둥수는 봉자를 무서워하죠.
도망가자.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 나 살려라. 도도도도도도. 도망가자, 도망가자.
봉작가 둥수.
똥수는 똥이 거다. 똥이 수호천사라고 뚱.
봉작가.
둥수야, 힘내!
봉구씨, 뚱이랑 먹으려고 도시락 싸온 거야?
이건 떡밥이다.
떡밥? 떡도 안 보이고 밥도 안 보이는데?
그건 물고기 밥이란다. <laughs>
물고기 밥?
응, 사람이 먹는 게 아니에요.
아.
아, 물고기가 문 것 같아.
어허, 인형 빨리 당겨요, 빨리.
우와!
오, 버들치가 잡혔네요.
<laughs>
얘 이름이 버들치예요?
그런가 봐.
뚱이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뚱아, 도와줘. 날 구해줘, 뚱.
어?
야, 역시 뚱이는 날 구하러 올 줄 알았다, 뚱. 뚱, 뚱아, 날 구하러 왔던 게 아니었니, 뚱.
뚱수, 물고기 잡았어.
둥수야, 나가려면 뚱이가 물고기를 잡게 도와줘.
뚱이의 낚싯대에 물고기들이 많이 모이도록 마법을 걸 거다, 뚱. 뚱!
나 걸렸다.
어?
어?
어? 어?
어?
어?
우와.
우와, 우리 뚱이 대단하네.
<laughs>
대체 어떻게 한 거야?
물고기도 예쁜 걸 아나 봐요.
뭐? 뚱아, 아무튼 잘했어. 덕분에 오늘 물고기 많이 먹을 수 있겠다.
네? 물고기 먹어요?
그럼, 아, 얼마나 맛있을까?
물고기들이 불쌍해.
우리 뚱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곧 다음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잘하시네요.
뚱이는 여전히 물고기만 보고 있네요.
<laughs>
어?
뚱아, 이게 무슨 일이야?
수박 먹으려다 미끄러졌어요. 수박이 물고기 통이랑 부딪혔어요.
수박이 먹고 싶으면 엄마한테 얘기하지. 아우, 저 많은 물고기들 아까워서 어쩌니.
아이, 물고기야 다시 잡으면 되죠.
그럼 그럼.
그래도 너무 아깝다, 뿅.
아, 어째 이제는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히네요.
그러게요. 봉근의 엄마가 말했답니다.
근데 우리 뚱이는 뭐 하고 있을라나?
배고파. 봉자도.
너무 오래 잤나 보네. 고기는 많이 잡았어요?
네, 물고기를 못 잡아서 먹을 게 없습니다, 뿅.
<laughs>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아저씨가 요리 재료들을 준비해왔지?
정말입니까, 뿅?
아하.
오늘 스승님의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제자는 정말 기쁩니다.
자, 어! <laughs> 하! 차! <laughs> 야!
오, 저 기술은 바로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한 번에 다지는 대통 다지기.
다다다다다다.
우와!
자, 이렇죠.
오호! 아!
우와, 저 기술은 고수들만 한다는 프라이팬 쓸어담기.
그래, 네 말이 맞다, 봉구야. 오늘 이 스승님이 실력 발휘를 해보마.
오, 정말 기대됩니다.
저도 이럴 줄 알고 준비를 했죠 라고 말했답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봉구씨, 이거 먹어봐.
뭔데?
맛이 어때, 봉구씨?
이거 흙이잖아, 뼈.
흙 아니야, 흙으로 만든 요리야. 어때, 뚱이 맛있지?
우와, 제발 살려주라.
뚱, 봉구 그만 괴롭히고 어서 와서 밥 먹어.
네.
아이들은 저녁을 먹었더니 졸린가 보네요.
뚱아, 뚱아.
쉿. 다른 사람이 나를 보면 안 돼, 알았지? 나는 버들치 왕국에서 온 버들왕자라고 해.
버들 왕자?
응, 아까 낮에 뚱이가 버들치들을 모두 풀어줬지? 그 안에 나도 있었어. 꼼짝없이 죽겠구나 생각했었는데 뚱이 덕분에 가족이 있는 버들왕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
아, 정말?
응, 정말이야. 그 보답으로 뚱이를 버들왕국에 초대할게.
버들왕국?
같이 갈래?
좋아!
<laughs> 저기가 내가 사는 버들왕국이야. 자, 거의 다 왔어.
뚱이 공주님을 환영합니다.
고마워.
왕자를 구해줘서 고맙구나.
얼굴만큼 맘씨도 예뻐요.
버들 왕자를 구해준 뚱이 공주를 위해 축하 파티를 열어라.
뚱아, 마음껏 먹고 마음껏 즐기다가 가.
고마워, 버들 왕자.
<laughs> 뚱아, 이제 가야 할 시간이야.
벌써 더 놀고 싶은데.
뚱이 부모님들이 집에 가려고 하셔. 늦으면 집에 못 갈지도 몰라.
어쩔 수 없지.
잘 가라, 뚱이 공주.
모두 안녕. <laughs> 버드 왕자 안녕.
뚱아, 일어나라. 이제 가야 한다, 뿅.
일어나, 일어나. 버드 왕자는? 버들 왕은? 버들나란?
뚱이 너 꿈 꿨나? 무슨 꿈인데?
되게 되게 행복한 꿈.
뚱이가 행복해하는구나, 뚱. 뚱아, 침이 너무 많이 튄다, 뚱. 뚱아, 꿈속에서 버들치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 뚱. 야.
아하, 알고 보니 둥수가 뚱이에게 좋은 꿈을 꾸도록 만들어준 거군요.
뚱아, 이제 집에 가자.
근데 물고기를 잡지 못해 좀 서운해요.
버들치 살려줘서 아빠가 실망하는 것 같아.
나한테 방법이 있다, 뚱.
뭔데?
야,
어떻게 한 거야?
이제 미인양이 낚시를 하면 커다란 물고기가 잡힐 거다.
정말?
아.
<laughs>
엄마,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낚시해봐요.
그치만 여태껏 한 마리도 못 잡았는걸.
<laughs> 그래도 뚱이 부탁인데 한번 해봐요, 여보야.
응? 그럴까요? 이야! 어?
오? 응?
잡혔다!
자, 다 같이 동시 힘을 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오이, 저게 뭐야?
상어다!
왜 강물에 상어가 사는 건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무섭대. 상어는 너무 무섭대.
살려주세요. 봉구 엄마가 말했답니다.
버들치들아, 도와줘서 고마워.
여러분, 정신 차려요. 상어 도망갔다고요.
응.
아무튼 결국 버들치들이 정말로 은혜를 갚았군요.
치, 뚱이는 용궁 갔다 온 줄 알았는데 다 둥스의 마법이었다니. 내 사랑 뚱 당화. 정전이 되어버린 뚱이네 집. 그리고 너무 더운 날씨 때문에 힘들어하는 뚱이네 가족 이야기가 찾아올 거야. 꼭 봐야 돼. 약속.